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강아지 정기배송 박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저희 unboxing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희는 돌로박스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중 9월 돌로박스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한번 뜯어보려고요. 우선적으로 돌로박스는 이렇게 배송이 되고요. 이쪽에 이제 강아지 이름을 원래 쓰도록 되어 있는데 저희는 알다시피 강아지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희 통 합쳐서 할 수 있는 멍멍슈퍼라는 이름을 썼고요. 열어보면 간식을 냉장 보관을 해야 돼가지고 미리 뜯어가지고 간식을 냉장 보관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건 좀 뜯겨 있는 점. 간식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원래는 이 은박 보냉팩이랑 아이스팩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다 개별 포장이 돼가지고 배송이 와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저번 주 정도에 받았기 때문에 미리 뜯어가지고 냉동 보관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뜯어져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간식 두 종류하고 하나 테린 같은 종류 하나가 있는데 이번에 돌로박스가 진짜 신기한 게 원하는 거를 이렇게 바꿔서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바꿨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쓸데없는 저한테 필요가 없는 물건들은 좀 바꿔가지고 이렇게 간식을 좀 여러 개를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추석이니까 송편이랑 꽃전을 좀 애들한테 많이 먹이고 싶어가지고 저는 다른 거를 제외를 시키고 이거를 추가해서 받았어요. 그 다음엔 장난감. 돌로박스는 매 달마다 간식 두 종류나 세 종류, 그리고 장난감 한 종류, 용품 두 종류에서 한 종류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요. 그래서 이번 달 장난감은 이제 추석이니까 윷놀이 장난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백도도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애들이랑 이런 같이 윷놀이도 해보고 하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는 원래 여기 9월달 구성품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다른 거를 빼고 이거를 받았어요. 이거 애들 용품이나 이런 거 어디 여행 갈 때 쓰려고 받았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웰시코기랑 비숑이랑 이거 왠지 닥스훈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원래 요것도 9월달 구성품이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저희 아이들 중에 흥민이랑 드레랑 너무 빨리 먹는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아이들은 급체 방지 식기를 쓰거든요. 그래서 하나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추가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이거는 미끄럼 방지 이렇게 고무 패드도 있어요. 그 다음은 이거는 treat bag이에요. 이거는 9월 구성품이 맞고요. 강용 훈련사님도 보면 항상 옆에 간식 주머니를 차고 있는데 그런 간식 봉투예요. 이걸 이렇게 끈으로 해서 이렇게 허리에 차고 다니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크로스백으로도 갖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애들 이 산책 중에 뭘 주워 먹거나 이래가지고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이거 갖고 다니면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에는 이렇게 방수로 돼 있어가지고 강아지 간식 부스러기나 이런 게 떨어져도 그냥 이렇게 털어내면 된대요. 그래서 이번 9월달은 이렇게 한번 받아봤는데 이거 말고 제가 선택한 거 말고도 발밤이나 아니면 산책 라이트, 아니면 산책 나왔을 때 먹을 수 있는 물그릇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것들은 이미 갖고 있거나 아니면 저한테 필요가 없는 것들이어가지고 다른 걸로 이렇게 대체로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맨날 받을 때마다 저한테 필요 없는 물건도 같이 받아야 되는 게 조금 그랬었는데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전 앞으로 돌로박스를 계속 이용할 것 같아요.